이런 박수로 저희들은 방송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Mbc를 지켜라! 독수리 오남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롯데백화점 동지들만큼 긴 시간 동안 투쟁은 하지 못하고 있지만 공영방송 Mbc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기 위해서 파업 투쟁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낙하산 사장 김재철 사장 때문에 방송을 하지 못하고 카메라 앞에 서지 못하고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셔야 됩니다.
방송이 정권의 사유물이 되고 방송사 사장이 국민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정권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바른말 옳은말 하는 방송은 폐지되고 바른 보도, 옳은 보도하는 방송인은 해고당하고 있습니다. 정권의 낙하산 Mbc 김재철 사장은 물러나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수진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름처럼 배수진을 치고 파업투쟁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격려와 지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들 중에 가장 인지도가 떨어지는 Mbc의 전우석 피디입니다. 인지도가 떨어지는 만큼 최대한 말을 자제하겠습니다.
네, 저희들 타이틀이 독수리 오남매였는데 왜 사남매가 나왔나 의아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누가 나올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좀 연세가 많고요. 갱상도 표준말 전도사입니다. 누굴까요? 네. 근데 이분이 워낙 왕비병도 있고 스타병이 있어가지고요. 네. 그냥 나오시진 않거든요. 다리가 짧아서 좀 나오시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외쳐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외치는지 아, 다들 아시죠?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할매! 아구 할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 할매! 아구 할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할매! 아구 할매!
어야, 내 왔대. 솔까 말, 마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내 잘리다. 방송에서 옛날에는 들리나? 옛날에는 일 년에 한 번씩 그 소리 좀 줄이라. 할매 나왔는데 그, 그자. 할매 목소리가 듣고 싶지? 옛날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쥐잡는 날이 있었다고 방송해갖고 막 잘렸다. 그래, 며느리한테 물리주고 내 이제 원조하고 할매대. 내 날이면 날마다 오는 사람이 아니다. 박수 한번 치라.
그래, 너가 내 보러 온 건 알겠는데 싹 다 이어 모여 있으면 저 소는 누가 키우노? 어, 소는 미국에서 키우고 우리는 수입해서 먹으면 된다고. 이만 놈 손. 네가 그랬나? 야가 얼굴이 좁지랑하이 길쭉구리 하이 눈이 쪽 째진 거 보니까 네가 그 부위가? 아니라. 사실은 내 요 온다 카니까 파란 집에서 저 전화가 왔더라고. 오늘 여기 창원의 동지들, 경남의 동지들 모이다 카이 간담이 서늘해지는 사람이 있었던가 봐. 그래 전화가 와서 할매야 모르게 내가 물었다. 어, 각하십니까? 물었더만은 지는 각하는 아니고 각하의 빅녀시라 카대. 그래 와 불렀나 와 전화했나 카이 오늘 많이 오셨는지 묻더라고. 그래서 내가 말했죠. 억수로 많이 왔다 카니까 전화한 사람이 서울내기 다마내기라. 억수로가 뭔 말인지 몰라. 억수로가 뭐예요? 하더라고. 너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한거석 왔다 이거. 한거석이 뭐예요? 묻대. 천지 빛깔이로 왔단다. 천지 빛깔이가 뭐예요? 아, 쎄비리다 이가 사람들이 할게. 이놈 서울내기 다마내기가 할매 경상도 포주말을 못 하더라고. 막 내 죽는 줄 알았다. 아이고 참말로. 너 가만히 있지 말고 뭐 밥값 좀 해라.
그런데
너희들 할매만 이리 일을 시키고. 에이.
할매 대본대로 해야지 뭐 중간에 끼드는데.
세 번.
아, 할매 오늘 왜 이리 늦게 나왔습니까?
어, 응. 내가 와 나나 뭐 다리가 짧아서 늦게 나온 게 아니고 오다가 저 정치인들이 탄 강간버스, 강간버스 알지? 강간버스가 디비져 갖고 말키다 죽어뺐더라고. 그래 내 파묻어 주고 온다고 막 늦었다.
아니 할매 싹 다 죽었다고 해? 한 사람도 못 살고 해?
개중에 몇 명이 내는 안 죽어서 아직 살아있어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정치인이란 종자들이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한다 이가. 그래 거짓말 하지만은 니는 죽었다 하고 막 다 파묻어 뺐다. 맞지? 그거 저 정치인하고 정자의 공통점이 뭔지 아나? 니는 정자 안 나오나? 뭐 고개 숙이고 있노? 정치인과 정자의 공통점, 인간 되기 힘들다 하는 거 아이가? 그래 저, 저 아, 아줌매요, 아줌매. 저기 많이 웃고 있는데 정치인과 남편의 공통점이 뭔지 아나? 내가 선택했는데도 확연히 마음에 안 드는 그자. 그거 아이가.
아니 근데 아구할매 너무 정치 혐오증을 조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좋은 사람 정치인으로 좋은 사람 정치인으로 뽑아야 되거든요.
내가 정치하려고.
그래야지 낙하산 김재철 같은 사람이 안 내려오거든요.
음, 맞다. 아, 아. 그래. 네 말 잘했다. 네 말 잘했는데 그 다음에 할 말이 없고. 네 밥값 좀 해라, 김가야.
할매 국회의원 출마하려고요.
야, 나왔냐고. 이 마흔 넘은 손이 할매를 몰라보는 기가. 내가 국회의원 그런 거 하겠나? 대통령 하러 나왔지.
아이,
내 대통령 출마하면 밀어줄 기가. 그러다 어.
할매같이 무식한 사람이 대통령을요.
내가 무식하다고.
<laughs>
역대 대통령들 평균 학력 어찌 되노? 상고제 상고. 할매는 대학 나와서 노인대학.
아, 할매, 그 S대 나온 대통령도 있는데 할매는 지게 놓고 A자도 모른다 아닙니까?
지게 놓고 A자 영어 말이가. 야, 이 사람아, 내가 저 상남동 저 가니까 무식한 것들이 영어를 써놨더라고. 물은 셀프입니다. 이 무식한 것들이 물이 워터지 워터 왜 셀프고. 할머니 영어 좀 한다. 물이 셀프 아니다 이가 그거.
아니 근데 할매 K대 나온 이명박 대통령 영어 얼마나 발음 좋고 잘하는데요.
어. K대.
응, 진짜 잘해요.
K대 그거 아무나 가는데 아이가. 우리 손지도 K대 나왔다. 저 댓글이 K대야. 경남대라고. 우리 둘째 손지도 K대 나왔어요. 과학기술대. 그래 내가 우리 둘째 손지 보고 말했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공부를 못하면 기술이라도 배워야지. 응? 그래 장하다. 기술 배워라 했다. 과학기술대 그런 데가. 아 그래. 아구야.
할매 그 대통령 어떤 대통령이 좋은 대통령입니까?
응. 어떤 대통령이 좋은 대통령인가 너가 알고 싶나? 어, 마 할매 생각인데 첫째는 좋은 대통령은 밥일을 잘해야 된다. 클린턴 봐라. 클린턴 밤낮으로 밤일을 하니까 백성들 괴롭힐 시간이 없어. 에? 괜히 새벽부터 일 나갖고 백성들 괴롭히고 그러면 좋은 대통령 아니라. 에? 그 클린턴 다음에 온 조지 부신가 하는 그 양반 봐라. 뭐 조지 뭐 부사 짓는가 이런 대로. 이? 밤 새도록 머리 쥐 뜯고 막 이호 전쟁 저호 전쟁 칠 공리만 하다가 아침에 부시시하게 일어나갖고 막 전쟁이나 많이 치고 그랬다 아이가. 클린턴 때는 전쟁이 없었어요. 어.
할매 처음 듣는 이론인데요.
처음 듣는 이론. 그래. 니는 모르는 것도 많지. 배수진. 배수진을 치지 말고 물로 뛰들어라 마. 에이. 배수진 안 와서 예뻐요? 전부 다 할매가 이리 애를 쓰고 있는데 내는 안 보고 저만 보고 있네. 이름 딱 적어놨다. 에이? 그래. 할매가 생각하는 이 정치라는 거는 여자가 해야 된다. 맞지? 여자들 너무 많어. 지금부터 십구 금인데 정치라는 거는 여자가 해야 돼. 왜냐하면은 이게 남자들은 여자보다 그 저기 벼락 맞아 쭉 뒤질 확률이 높아. 와 그렇게 하면 몸에 안테나가 있거든. 안테나 안 쓰는 놈들이 지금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있다. 이 참말로 보니까.
넘어가자, 넘어가자. 십구 금 안 할란다. 넘어가자. 에이, 예, 예, 예.
아니 근데 할매 창원 시민들 오늘 많이 모였는데 우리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
예. 구호를 외치라.
네. 뭐 김재철 뭐 또 비정규가 없는 세상에 좀 운동권 구호 있잖아요.
어, 어, 어. 아, 내보 그만하고 들어가란다, 진짜.
이런 거 한번 외쳐주세요.
그만하고 들어가란다. 그래. 구호 외칠게, 구호 외치는데, 아, 뭐랄까. 롯데, 구, 내가, 롯데 사장님은 비정규직을 지금 즉시 철폐하라. 지금 즉시 철폐하지 않으면 잠시 후에 하는, 거, 하는 걸로 알겠다. 할매는, 할매는 구호 같은 거 못한다. 이 온 사람들이 다 구호 한 번씩 하던데 할매는 술 장사를 하거든, 아구찜하고. 그래서 내는 구호는 못하고 건배사를 할 줄 아는데 건배사 한번 해보자. 할매가 딱 하면 너거는 좋다 해라. 자, 낙하산 없는 세상 좋다. 김재철 없는 Mbc 좋다. 비정규직 없는 대한민국 좋다. 아구할매 없는 세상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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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뺏긴다. 나갈란다. 아이고 할매 이 녀석, 아이고 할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저희들 이렇게 마이크만 잡으면 신들린 듯이 방송할 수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께 지역 소식을 재밌게 전달해드리고 싶고 감동적인 이야기들 얼마나 많습니까? 저희들이 방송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엠비의 Mbc를 국민에게 돌려주라. 엠비의 Mbc를 국민에게 돌려주라. 국민에게 돌려주라. 감사합니다.